대부분 남성들은 다 가능하다. 한 발로 충분히 갈 수 있다. 스플릿 스텝만이 아니라 그때 헤어핀에도 얘기한 거지만 아래에서 쳐도 된다라고 가야 돼요. 늦으면 안 돼가 아니라 늦었으니까 아래로 가야 돼. 떨어지는 동안 갈 수 있다. 가는 동안 떨어진다니까 아래에서 칠 땐 시선이랑.
자, 이번에 E4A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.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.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.
자, 수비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 발 더 뒤로 가볼까요? 자,
이렇게 조금 타이밍 늦는 것 같아요.
네.
그 한 타이밍.
잘 하시는데? 오른발. 자, 이게 그래서 좀 더 제가 상황을 더 되게 좀 긴박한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고 수비 이렇게 하다가 상대가 앞에 툭 떨어뜨리게 내가 잘못 쳤거나 상대가 잘 치는 경우 이러고 있다가 그냥 앞으로 간다가 아니라 오른발이 뒤로 빠져야 돼요. 스플릿 스텝을 쪼갤 때 이렇게 쪼개야지 체중이 앞으로 쉽게 넘어지잖아요. 그래서 왼발을 축으로 내가 앞으로 가면 어지간한 건 다 받아줘요. 물론 뭐 너는 다리가 기니까 키가 크니까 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하지만 준비하고 있다가 반응이 이렇게 나와요. 오른발이 뒤로 팍 빠져줘야 돼요. 그래야 체중이 앞으로 빨리 넘어가거든요. 지금은 뭐 잘 하시긴 한데 약간 좀 체중이 아직까지 높게 서 있는 느낌이에요. 계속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. 이게 아니라 준비하고 있다가 빨리 가려면
좀 더 이렇게 더
오른발이 빨리 넘어가야 돼요. 오른발이 뒤로 빨리 넘어가야 되고 왼발도 이렇게 좀 앞으로 가. 네, 그러니까 체중이 빨리 쏟아져야 돼요. 순간적으로. 근데 얘가 이러고 있어 보면 체중이 앞이 높은 상태잖아요. 이렇게 넘어간다가 아니라 그냥 쏟아진 다음에 간다가 돼야 돼요. 준비하고 있어. 그 아까도 살짝 얘기한 거지만 가슴이랑 허벅지랑 닿고 시선이랑 그냥 이거 아래로 가야 돼요. 보려고 하면 안 돼요.
저는 다 근데
그냥 거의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늦으면 멀리 가야 되니까 상체가 숙여지면 좀 더 이렇게 할 거 이렇게 하면 멀리 가는 거잖아요. 네, 그래서
제가
짧게 한번 던져주시겠어요? 빠르게 촥 이렇게.
일단 길게 길게 짧게.
뭐 상관없습니다. 네. 수비 이렇게 하다가
다시.
네.
더 예리하게 들어도 돼요?
더 어렵게 주셔도 돼요. 네. 그 지금처럼 패턴처럼 두 개 하나가 아니라 아무렇게 해주셔도 돼요. 네. 바로바로 떨궈도 되고, 네. 좀 더 짧게 주셔야 돼요.
물론 뭐 너는 기니까 <laughs> 할 수 있긴 한데, 그러니까 대부분 남성들은 다 가능하다. 한 발로 충분히 갈 수 있다. 스플릿 스텝만이 아니라 그때 헤어핀에도 얘기한 거지만 아래에서 쳐도 된다라고 가야 돼요. 늦으면 안 돼가 아니라 늦었으니까 아래로 가야 돼. 떨어지는 동안 갈 수 있다. 가는 동안 떨어진다니까 아래에서 칠 거고, 아래에서 칠 땐 시선이랑 가슴이 들리면 안 된다. 아마 제가 치는 거 칠 때 이렇게 쳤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네, 이게 좀 들려버리면, 가슴이 들려버리면 상대적으로 제가 이렇게 다 여기 닿을 거 가슴만 세워도 안 닿거든요. 이렇게 막아도 엄청 깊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맞아요. 네, 내 가슴이랑 허벅지랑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고, 시선도 올라가면 안 되고, 공 친 다음에 올라가도 된다. 자, 준비, 수비 갑니다. 이거 반응해서 와야 돼요. 아니, 그러니까 못 받아도 되는데 반응하려고, 받으려고 와야지. 온다가 아니라 공 보고 와야죠. 항상 스매시가 먼저니까, 이렇게 오는 게 먼저니까 항상 우선은 빠른 볼 준비하는데 얘가 갑자기 변화가 생기면 그렇지, 오른발이 뒤로 가는데 좀 더 많이 갈라져야 돼. 이렇게 쫙. 오른발이 지금 발 뒤로 안 왔죠? 연습부터 해볼까요? 그래서 한번 와볼까요? 시작. 하나, 둘, 쭉. 더. 다시 쭉 가볼게요. 시작. 맞아요. 아래로 내 가슴이나 허벅지 터치하고 나갈게요. 힘들겠지만. 그렇지, 그런 식으로. 나이스. 한 번 더. 천천히. 오케이. 더 내려갈까요? 시선? 네, 그래서 네, 시선도 바닥 봐도 되고요.
시선은 그냥 아예 땅바닥 그냥.
어차피 시선이 내려가도 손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아무 상관없어요. 그래서 라켓을 최대한 아래로. 맞아요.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언더스윙 해볼까요? 땅 보면서. 오케이. 지금 살짝 올라온 느낌이죠? 맞아요. 나이스. 더 뒤로 가볼까요? 더 뒤로. 나이스. 오케이. Good. Nice. 오케이. 자, 스매시 두 개 바꿔 가볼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나이스. 너무 쉽게 온다, 그죠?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준비, 준비, 준비. 하나, 둘. 이때 반응이 돼야 돼요. 빨리 경고등 올려서 팍 가야 돼요. 오케이, 잠깐 숨 좀 고르고. 힘드니까. 근데 잘 들어오시네요. 아까보다 훨씬 더 쉽게. 되게 하고 있던 거긴 해요. 하고 계셨던 건데 좀 뭐랄까 되게 소프트하게 하는 느낌? 되게 하드하게 팍 쳐나가야 되는데 상급자니까 네, 너무 소프트하게 약간 이렇게 스플릿만 적당히 하는 느낌이에요. 이런 거는 받으려면 빨리 와야지 받거든요.
그래서 뭐 잠깐 쉬는 시간이니까 얘기할게요. 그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배드민턴이 그냥 스포츠로만 보면 남녀노소 누구나 하기 좋은 운동인데, 우리가 한국에 사는 동호인분들은 좀 그냥 뭐랄까 그 레저 이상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려면 결국에 이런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적인 수행 능력이 어느 정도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. 부상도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걸 수행하려면 돼야 하거든요. 근데 빅민턴 아저씨는 아마 이게 잘 안 될 확률이 높아요. 결국엔 좀 질량이 많이 크기 때문에 <laughs> 몸무게가 무거우셔서 잘 안 될 거예요. 근력도 좀 중요해서 가봅니다. 스매시. 이거를 오시면 돼요. 저는 계속 이렇게 함정을 팔 겁니다. 물론 약속했지만 제가 주로 레슨할 때 하는 건 함정을 많이 팝니다. 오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공을 보고 나서 와도 안 늦다예요. 안 늦다. 스매시가 이거는 오면 안 되지. 이거 안 됩니다. 왜냐면 스매시는 제자리에서 받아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. 이렇게 하는데 점프 뛰어볼까요? 계속 타이밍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, 오면 안 되지. 네, 괜찮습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하나. 이렇게 해볼까요? 오케이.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하시겠네요. 다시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요거는 안 째졌죠? 방금 그냥 뒤로만 갔습니다. 이렇게. 네, 방금은 아마 그럴 건데 앞으로 가야 한다고 해서 오른발이 뒤로 가는 거잖아요. 근데 오른발이 뒤로 갈 때 중심이 뒤로 갔다 온다가 아니에요. 중심이 여전히 앞인데, 그러니까 해보시면 알 거예요. 발을 뒤로 빼면 몸을 쏟아진다거든요. 근데 지금은 뒤로 다리를 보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중심이 갔다 너무 늦어요. 네, 그냥 이렇게 기점에는 앞으로 쏟아진다? 멀어진다? 이 상태가 되는 거니까 준비하고 있다 해서 낮고 빠르게 촥 깔려가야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포핸드가 되던. 그리고 이동성 코치님 말씀하신 것처럼 왼발이 조금 당겨져도 좋다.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가도 왼발이 조금 가까이 당겨줘도 좋다. 하나, 둘, 하나. 나이스. 더 뒤로 갈게요. 더 뒤로, 더 뒤로. 나이스, 나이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나이스. 오, 잘했다. 나이스 반응. 오, 좋아요. 좋은데요? 좀 하는 사람 같다. 나이스, 나이스. 오, 이미 잘하시지만. 나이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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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이스 반응. 좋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바로, 바로, 하나. 나이스. 오케이. Good shot. 하나. 요거는 조금 늦었다. 근데 잘했어요. 오, 좋은데요? 이미 좀 잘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. 이미 좀 원래 잘하던 거 아닌가. 네네. 아래로 좀 숙여져야 된다. 시선이랑 그 상체의 각도 때문에 못 치는 것도 있거든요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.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 늦은 거 보면 아래에 있는 거 치기 위해서 이렇게도 하시거든요. 밑에 있는 거 치면 중심이 너무 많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치고 왼발이 이렇게 갔다가 오기도 해요.
예, 많이 봤을 거예요. 너무 많이 쏠리니까 뭐 어떻게 굳이 이렇게 버텨야 한다는 아닌 것 같아요. 못 버텨서 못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. 하체 힘이 약하신 분들은 여기를 빠르게 못 뛰어서가 아니라 가서 브레이크하고 돌아올 자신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건 이제 하체 힘이 모자라서 있기도 한데 아무튼 많이 늦으면 이렇게 치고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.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는 건 전혀 잘못된 거다 부담을 가질 필요 없다. 생각보다 이렇게 가슴이나 허벅지가 닿으면 더 아래에 있는 거 칠 수 있다. 스냅도 정상적으로 다 쳐낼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다 올려낼 수 있거든요. 이렇게. 아무튼 그렇다. 좀 더 해볼까요? 여기까지 할까요? 더 해보실래요? 아, 잘한다. 네. 나이스. 공 보시고요. 여기서는 속는 건 잘 안 되네. 하지만 잘 왔다. 나이스. 들어와서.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. 요것도 바로 와야 되고, 바로 하는. 오케이. 오. 좀 네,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 예. 좋은데요? 어우, 퍼포먼스 좋다. 원래 잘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니, 원래 하셨던 건데 조금 이제 인지하고 하려니까 좀 어색했던 것 같고 잘 된 것 같습니다.